위산억제제를 일 년 이상 장기 복용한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일반인들에 비해서 자그마치 사십이 퍼센트나 골절 확률이 올라간다는 데이터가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구미수한의원 신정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많이 복용하고 있는 양약인 위산분비억제제, 뭐 위장약이라고도 하죠, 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위산분비억제제는 언제 드시냐? 첫 번째, 통증 있으신 분들, 허리 아프신 분들, 무릎이 아프신 분들, 어깨가 아프신 분들, 저는 아파요 하면 대부분 정형외과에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를 처방을 받아오세요. 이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대부분 위장약을 함께 섞어주시는데요. 이 위장약이 위산분비억제제입니다. 그리고 저희 한의원에 많이 오시는 환자분들이 위염, 또 역류성 식도염 환자분들이 기본적으로 드시고 계신 약을 보면 또 위산분비억제제가 있어요. 이렇게 위산분비억제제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시는데요. 이것들 오래 드셔도 괜찮을까요? 과연? 모든 약이 오래 드시면 부작용이 있지만 특히 위산분비억제제를 오래 드시게 되면 위산이 적어져서 생기는 많은 부작용들이 있어요. 그러면 먼저 위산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살균을 하는 효과가 있어요. 우리 몸에 들어오는 많은 유해한 균들을 위산을 통해서 살균을 해서 살균된 상태로 소장과 대장을 거쳐서 소화 흡수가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호흡하는 많은 공기 중에서도 살균을 해야 될 많은 유해균들이 있어요. 그런데 위산이 이 유해균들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두 번째, 위산은 단백질을 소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위산은 담즙 분비를 촉진시키고요. 각종 영양소를 잘 소화되도록 하는 역할을 해요. 세 번째, 위산의 역할 중 몸에 이제 여러 가지 영양소들을 잘 흡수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위산이 잘 작동하지 못하도록 분비 억제제를 오래 드셨을 때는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첫 번째, 살균 작용을 못했어요. 어떻게 될까요? 몸에 균들이 그대로 장으로 내려가요. 그래서 장에 유해한 세균들이 많아져서 장내 세균 불균형이 돼요. 그래서 자주자주 장염에 걸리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자주 설사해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폐렴이 걸리기도 하고요. 몸의 면역력이 굉장히 나빠집니다. 두 번째, 아까 위산은 어떤 역할을 한다 그랬죠? 소화에 관여를 한다 그랬어요. 저는 고기만 먹으면 너무 소화가 안 돼요. 왜냐? 단백질 소화에 위산이 관여를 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담즙 분비 촉진에도 위산이 관여를 하기 때문에 위산이 충분히 못 나오면 저는 속이 더부룩해요. 아파요. 소화가 안 돼요. 소화가 안 돼서 위장약을 먹었는데 또 소화가 안 된다고요? 정말 악순환이죠. 세 번째, 위산이 중요 역할 중에 우리 몸의 영양소 중에 필요한 무기질, 마그네슘이라든가 칼슘의 흡수에도 관여를 하고요. 비타민 비십이의 흡수에도 관여를 해요. 그래서 위산 억제제를 오래 드시는 분들께서는 몸에 무기질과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들이 잘 흡수가 되지 않아서 골다공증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이 골다공증 있으신 분들은 넘어졌어요 하면 골절이 잘 되겠죠. 실제로 이천십팔 년 우리나라 보건사회연구원에서 위식도 역류질환으로 위산억제제를 드신 분, 십 년, 십 년간 드신 분 이백사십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어요. 했더니 위산억제제를 일 년 이상 장기 복용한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일반인들에 비해서 자그마치 사십이 퍼센트나 골절 확률이 올라간다는 데이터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위산억제제를 오래 드시지 않을 수 있을까요? 위산억제제를 왜 먹는다고요? 허리가 아파서, 어깨가 아파서, 무릎이 아파서 관절 통증으로 진통제를 드시다 보니까 같이 세트로 드시게 된다고 했죠. 그러면 허리, 무릎, 어깨가 아팠을 때 진통제로만 연연하지 마시고 한의원에 오셔서 적극적으로 통증 치료를 하셔서 통증의 개선이 되면 더 이상 진통제를 드실 필요가 없게 되고 위산 억제제도 드실 필요가 없게 되겠지요. 그리고 저는 오랫동안 소화불량으로 담적병이 있어요 하시는 분들 위산억제제, 위장약만 드신다고 나을 게 아니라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위산억제제를 오래 드시면 오히려 소화불량을 더 야기할 수 있다, 더 심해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적극적으로 한의원에서 침치료, 뜸치료, 저희 또 담적치료, 또 한약치료를 통해서 소화 운동성을 높여서 소화 기능 자체를 올려주는 근본적인 치료로 접근을 하셔야 또 오랫동안 이제 장기 복용하는 위장약을 끊으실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많이들 드시고 계시는 위산분비 억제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장기 복용하실 때는 여러 부작용이 있으니 특히 주의하셔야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보다 근본적인 치료 꼭 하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이상 저는 구미수한의원 신정민 원장이었습니다.